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남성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액션 영화, 그리고 음악 영화랑 가족, 휴먼 드라마 쪽을 많이 좋아해서 제가 이제 형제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가 기존에 쓴 시나리오들이 <laughs> 거의 다가 주인공이 남자들이더라고요. 제가 여성이다 보니까 제가 아마 보고 싶은 영화를 이제 주조를 하다 보니까 주인공들이 다 남자분들이 됐는데, 이제 형제를 주제로 한 이유는, 아우, 죄송합니다. 떨려가지고. 아우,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감독님이 이제 평소에 늘 이제 본인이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들고 싶으시다고 하셨거든요. 저희한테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이 나오는 영화를 많이 좋아하신다고 저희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희한테도 너네가 멋있게 나와서 내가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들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일단 남자들이 나오는데 또 가족 얘기도 좋아하시니까 형제 이야기를 다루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늘상 얘기했던 부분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답니다.
네, 그다음 배우분들도 답변.